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육 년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묵여두어서 내 백성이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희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육 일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내 앞에서 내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아, 내일 모레 수요일이 무슨 날이라고요? Ash Wednesday, 성회 수요일, 재의 수요일. 그래서 어, 이번 주 수요일부터 어, Lent가 시작이 됩니다. Lent는 사순절을 말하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 당하실 때 광야에서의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시고 고난을 겪으셨던 그 사순절을 기념하는 뜻깊은 절기입니다. 그래서 사순절 특새가 내일 모레부터 열리게 되는데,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쭉 상고해 왔지만 이번 Lent 기간에는 다시 무엇을 상고하게 되겠습니까? 복음서죠. 복음서. 우리가 사 년 사이클로 돌아갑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를 매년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한 복음서씩 우리가 돌아가면서 상고하고 있는데, 작년에 혹시 사순절 때 어떤 복음서를 우리가 상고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요한복음이었어요. 일 년 전 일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저도 기억을 못 해가지고 기록을, 설교 노트를 찾아봤더니 작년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마태복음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해는 뭘 하겠어요? 마가복음을 합니다. 마가복음. 사순절 동안에 마가복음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게 돼요. 매년 복음서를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상고하면 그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우리 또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우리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당하신 고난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 말씀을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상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설교 제목이 뭔지 기억하십니까? 어제 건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 일 년 전 건 몰라도 뭐였습니까? 바라봄이었습니다. 바라봄. 우리는 해바라기가 아니라 주바라기, 주를 바라며 살아가는 자들인데 주님을 바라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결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세 가지 결과가 뭐죠? 첫째로 구원을 얻게 됩니다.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어떠한 형편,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우리가 돌이켜, 돌이켜 주님을 앙망하면, 앙망은 바라본다는 것인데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구원이 이른다. 여러분이 지금 시험을 당하고 계시거나 큰 곤경에 빠져 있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됩니다. 바라봄의 첫 번째 결과, 그것은 구원. 두 번째는 뭐예요? 새 힘을 얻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우리는 연약한 인생이어서 마음도 몸도 힘이 필요해요. 우리는 날마다 새 힘 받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날마다 주님을 앙망하며 살아야 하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여러분, 이날 월요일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온 건 역시 오늘 살아갈 새 힘을 얻기 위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바라는 우리 믿음의 시선을 통하여 새 힘을 공급해 주신다. 마치 샘물 원천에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샘물이 공급되는 것처럼 우리 힘의 원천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을 통하여 새 힘이 공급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세 번째가 뭡니까? 바라봄의 세 번째 결과, 만족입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그런 다른 세상 주염 열매로 만족을 얻으려고 헤매일 때가 많았었지만, 우리 진정한 만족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볼 때, 주님의 형상을 바라볼 때, 그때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 만족을 우리 심령 속에 얻게 줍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의로운 중에가 의미하는 세 가지, 나는 예배 중에, 나는 기도 중에, 나는 말씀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걸 찾으셔야 되죠. 감춰진 보물을 찾는 것처럼 정말 여러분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어떤 대상이 있다면 그것이 귀중품이든지 편리품이든지 정말 내가 그것을 내 손에 얻을 수만 있다면 좋겠다 싶은 그런 감추인 보물을 찾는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해야 됩니다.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러분이 숨겨둔 보물, 감춰진 보물을 찾는 것 같은 그런 간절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찾을 때 우리 심령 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생수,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주님으로 인한 심령의 만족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은 모든 율법의 계명이 그러한 것처럼 십 계명으로 집약이 되니 십 계명 중에서 몇 번째 계명에 관계된 말씀일까요? 먼저 십 절에서 십이 절이 하나고 그 다음에 십삼 절이 또 다른 하나인데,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온 말씀은 십 계명 중에서 몇 번째 계명과 관계된 말씀입니까? 제사 계명. 발견하셨죠? 제사 계명이 뭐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래서 이 안식년, 안식년도 나오고 안식일도 나오는데 바로 안식에 관한 제사 계명에 관한 말씀. 그 다음 구 절, 십삼 절은 몇 번째 계명과 연관이 될까요? 십 계명 중에서 제일 계명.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하셨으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하셨던 제일 계명과 연관이 되는 거죠. 오늘 본 말씀은 제사 계명과 제일 계명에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먼저 안식에 관한 말씀. 우리가 낮에는 열심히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가정주부라면 풀타임 housewife라면 가정에서 일을 할 것이고, 또 직장에서 남자든 여자든 일을 하는데 하루 일과를 마치고 밤에는 꼭 쉬어야 됩니다. 천하장사가 없어요. 반드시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휴식을 취해야 되죠. 좀 젊은이들이 젊은데도 건강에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낮에는 자고 밤에는 활동하고, 낮밤이 바뀌었어요. 밤 미드나잇 열두 시 자정 종소리가 나면 이제부터 활동 개시, 그리고 움직인단 말이죠. 그러니 낮과 밤이 거꾸로 된 것, 그것은 인공 조명의 영향 때문이기도 합니다만, 낮에는 움직이고 활동하고 밤에는 편히 쉬고 자야죠. 휴식 없이는 활동이 없습니다. 기계도 계속 쉬지 않고 돌리기만 하면 마모가 되고 나중엔 고장이 납니다. 하물며 우리 인간의 정신과 육신 꼭 쉬어줘야 됩니다. 밤에는 쉬고 낮에는 활동하고. 그러하는 것처럼 그 사이클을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로 늘려서 볼 때에도 일주일 중에서 육 일은 일을 하고 그리고 하루는 안식일로, 안식하는 날로, 주의 날로 삼아서 쉬어야 된다는 거죠. 주일 아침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 시간 예배드리고 또 오후에는 좀 낮잠도 자고 성경도 읽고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그렇게 안식하는 날이 꼭 필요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복지를 위해서 제정해 두신 이 안식의 규례를 지켜 살아야 돼요. 유대인들이 수천 년 동안 나라 잃은 백성으로 서름과 박해를 받으면서 헤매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에이디 칠십 년, 주 칠십 년 예루살렘 전쟁으로 패망을 당하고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해버린 이스라엘 국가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다시 건립이 됐으니 거의 이천 년 아니에요? 이천 년? 이천 년 동안 나라 잃은 백성으로 처량하게 비참하게 살아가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거의 이천 년 만에 재건이 될 수가 있는가? 세상에 그런 기적이 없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였겠지만 인간적인 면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 그런 말이 있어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서름 속에 살지만 그들이 안식일을 지켰어요. 안식일 날 마음도 몸도 편안하게 쉬고 또 즐겁게 가정과 회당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를 나누고, 그것이 그들을 지탱해 준 비결이다. 유대인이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켜주었다. 우리에게도 아무리 건강하고 지구력이 강한 사람도 일주일 하루는 꼭 구별해서 택정해서 주님의 날로 삼으셔야 됩니다. 아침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오후에는 휴식도 취하고 가족들과 식사도 나누고 성경책도 읽고, 평삼조니까 주일에는 좀, 좀 더 말씀을 더 읽어서 평일에는 세 장씩 읽더라도 주일에는 다섯 장씩 읽고, 그런 주일, 주의 날로 삼아서 휴식을 취해야 된다. 안식을 취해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특별히 땅, 땅이 중요한데 육 년 동안은 땅을 경작해서 그 땅에서 나오는 소산을 먹되 제칠 년은 어떤 해로 삼았습니까? 안식년으로 삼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낮과 밤 활동과 휴식이 있는 것처럼 일주일에 또 일과 휴식이 있고, 그리고 그 사이클을 넓혀서 칠 년으로 잡을 때 육 년은 땅을 경작하고 제칠 년째는 쉬게 하라. 그 이유가 십 절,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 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육 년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묵여두어서 내 백성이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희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이 안식년이 규례인데 왜 칠 년에는 경작을 하지 않게 하셨는가? 그것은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을 수 있도록.
자기가 경작해서 수확을 몽땅 거두어들이지 않고 제칠 년에는 휴경을 하니까 거기에 남아있는 음식, 곡식들을 가난한 자가 먹고 살게 배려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가난한 자가 먹고 남은 것이 또 있다면 그것은 누가 먹는다고요? 들짐승이 먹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자, 안식일과 안식년이 규례가 여기에 나오고 있는데, 요점은 그것이 하루 사이클이든 일주일 사이클이든 칠 년 사이클이든 요점은 안식, 휴식입니다. 성 어거스틴이 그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까지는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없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속에서 방황하며 심신이 고단해지고 피곤해지고 그리고 우리 마음도 몸도 지쳐 있을 때, 그때 언제 우리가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까지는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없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서 일과 휴식을 번갈아가면서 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까지는 우리에게 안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은 번뇌, 번민, 방황, 너무나 많은 근심과 걱정, 생각 때문에 내 마음이 쉬질 못해요. 아무리 편안한 침대에 내 몸을 움직이지 않고 쉬어도 마음이 쉴 수 없으니 그 인생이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내 마음이 언제 쉼을 얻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를 받을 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참 평강과 안식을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절에 나온 제일 계명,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우리가 물신을 따라 살고 육신, 육욕의 신을 따라 살고 명예, 욕의 신을 따라 방황하던 날들을 이제는 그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어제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안식을 얻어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안식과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 안식을 맛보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우를 두르시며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구원과 샘과 만족을 얻어 살게 해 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안식과 평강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미국 원주민 선교를 하시는 안맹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